예, 그 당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서 절대 늦지 말자 하는 각오로 이곳에 왔습니다. 저의 이러한 노력은 실제로 제가 스물세 살부터 현재까지 한 번도 지치지 않고 게으르지 않고 끈질기게 이 자리를 건, 걸어왔습니다. 제가 어제 우리 당원님들 출마의 변을 읽고 또 전화 연결이 되신 분들한테 연락을 드렸는데요. 그중에 이런 대목들이 있었습니다. 추억이 아닌 진행형의 당당한 정의당, 하양 연화와 같은 정의당, 이러한 슬로건을 내신 우리 간부님들이 출마를 하셨고, 그거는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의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나선 것도 필사즉생의 마음으로 나섰다 하는 것을 슬로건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정말 과연 다음 총선에 우리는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 아픈 곳에 정치가 가야 한다고 하는데 그 아픔에 우리는 응답하는 정의당의 정치 효능을 보여줄 수 있을까 하는 절박한 상황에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여러분들이 활기차게 호남 전략을 다시 재구성하겠다는 그런 의지가 보여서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우리는 과감하게 변화해야 합니다. 근데 말처럼 우리의 몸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정말 가죽을 벗겨내는 이 고통, 내가 갖고 있는 작은 기득권, 정말 놓기가 어렵습니다. 또한 중요한 것은 말이 아니라 구체적인 행동과 실체를 만들어내야 합니다. 박인숙은 그동안 경험을 통해서 정말 지킬 것은 지키고 버릴 것은 버릴 수 있도록 만들어내겠습니다. 지금 제 가슴에 신박한 명찰이 보이죠? 박인숙은 오래됐지만 오래된 미래와 같습니다. 사실은 아무도 생각하지 못하는 문제들을 과감하게 도전하고 만들어냈습니다. 홍보를 제대로 못할 뿐이죠. 예. 얼마 전에 강은미 의원이 식약청을 대상으로 생리대 관련한 건강영향 평가에 대해서 결과를 발표하라는 얘기했습니다. 제가 여성위원장 시절에 우리 광주 여성위원들과 같이 만들어낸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의지뿐만 아니라 구체적인 유능함과 실력, 실천으로 만들어내야 합니다.
저는 최근에 당명과 관련된 여러 쟁점이 있는데 저는 맨 처음부터 어, 출마의 변에 당명을 제외한 모든 것을 바꾸겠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그럼 바꾸지 않겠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당명을 바꾸고 새로운 재창당을 하기 위해서는 확장 전략이 분명하게 돼야 합니다. 노동, 농민, 여성, 청년 이러한 부분에 대한 확장과 내용을 갖추지 않는 상태에서 당명만을 바꾸는 것은 분칠에 불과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칠 기 지도부는 언발의 오줌 누기식의 그러한 모습 아니면 이미지 정치로의 혁신이 아니라 십 년을 내다보는 그러한 혁신의 방안을 만들고 그 속에서 우리가 힘있게 결의하는 변화하는 모습을 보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노동중심성 많이 얘기합니다. 제가 오늘도 차에서 계속 전화를 했는데 탈당을 하셨더라고요. 근데 대부분들이 말씀하시는 거는 정의당의 비호감과 정체성 문제를 얘기합니다. 저는 솔직하게 진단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누구를 혼내고 꾸짖고 하자는 것이 아니라 이 현주소에 대해서 제대로 진단하고 우리가 공동의 노력으로 함께 회복해야 합니다. 그 속에서 노동 중심성을 강화해야 되고 그것은 과거 민주노동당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노동의 변화에 정의당은 대안의 정치를 만들어내고 보다 더 적극적으로 노동자, 농민, 여성, 청년들이 정치의 주체로 나올 수 있도록 이동해야 합니다. 우리 청년들이 오늘 모여서 논의를 하신다고 하는데요. 정말 우리에게 청년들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이제 저는 부대표가 되면 지혜로운 꼰대가 되겠습니다. 그냥 지켜보지 않고 우리 청년정의당이 당당하게 쓸 수 있도록 함께 하겠습니다. 그런 속에 재창당을 만들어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